자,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이어서 우리가 그 연면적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대지 면적, 바닥 면적, 건축 면적을 순차적으로 지금 학습하고 계시죠. 이번엔 이제 연면적이라고 말하는데, 연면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각층 바닥 면적을 합치는 걸 연면적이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가 여러분들 그걸 아셔요. 우리가 건축법에서 건물의 크기를 표현하는 것은 무조건 연면적입니다. 이 연면적이라는 용어는 건축법에서는 기본 바탕에 쓰이는 용어입니다. 건물의 크기를 표현하는 용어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연면적과 이제 용적률 산정에서 연면적의 연관관계, 이게 뭐 시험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다죠. 이쪽 파트에서는. 자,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요, 건물을 보니까 지하에 일 계층이 있고요. 지상에 일 개, 이 개, 삼 개, 사 계층으로 구성된 건축물이 있네요. 그럼 이제 이 건축물에서 연면적은 얼마고 용적률은 얼마인가, 뭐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이제 학습을 하는 형태가 될 텐데요. 용적률이란 대지 면적 대비 건축 연면적의 비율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용적률 산정하는 것이 있게 되는데, 자, 보겠습니다. 자, 대지 면적이 기본적으로 천 제곱미터로 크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각 층 바닥이 이백 제곱미터로 구성이 됐다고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 이 과정에서 이 건축물의 연면적이 얼마인가라고 이제 묻게 되는데, 연면적은 얼마일까요? 천 제곱미터입니다. 각 층 바닥에 이 지하층도 포함이 된다니까요. 그래서 지하층 포함하니까 오 계층이 나오고 각 층이 이백 제곱미터라면 오 계층 이백 제곱미터, 천 제곱미터가 나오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지하층 배웠던 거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봅시다. 지하층은요, 층수에 포함되질 않고요. 연면적 산정할 때는 들어가고 연면적이 포함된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용적률 산정할 때 연면적에서는 지하층 바닥 면적을 빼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보세요. 이제 그 용적률 산정할 때 연면적 빼는 거, 지하층 바닥 면적을 빼고 하는 겁니다. 그럼 대지 면적분은 이제 연면적이 용적률이 나오는데 지하층 빼라고 그랬어. 빼고 나면 나머지 이제 지상층에 있는 것만 가지고 계산하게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봅시다. 이제 우리가 용적률 산정할 때 연면적에는 연면적은 얼마냐라고 이제 보게 되는 거죠. 얼마로 해야 돼요? 이백을 빼고 나머지 팔백이네, 팔백. 그러면 대지 면적이 천 제곱미터고 천 제곱미터, 그 다음에 용적률 산정 연면적은 팔백이죠. 천분의 팔백이니까 팔십 퍼센트라는 숫자가 나오는 거죠. 용적률 팔십 퍼센트라고 칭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여러분이 우리가 이제 각층 바닥을 다 합쳐서 계산을 하되 연면적에는 용적률 산정 과정의 연면적에서는 제외되는 걸 암기를 여러분이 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하층 면적 빼게 돼 있고요. 지상층의 부속용도 주차장 면적도 빼고 초고층 건축물 또는 준초고층 건축물의 피난 안전구역의 면적도 빼고, 그 다음에 경사 지붕 아래 대피 공간 면적도 빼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나머지 면적만을 가지고 우리가 용적률 산정할 때 연면적으로 포함하게 돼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계산하는 게 이제 연면적 용적률에 관한 내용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 주민 공동시설은 포함한다고 돼 있죠. 이게 예전에요, 구민 공동시설의 면적이 제외가 됐었거든요. 여러분들 거기 그 교재 삼십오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은 거기 답은 라번의 삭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예전에 이런 게 지금 있었다니까. 답은 라번에 여기 포함되어 있었다. 공동시설이란 게. 그러니까 그걸 빼고 계산을 했었는데 이제는 그걸 이제 삭제를 해버렸으니까 이제 포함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가끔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집에다 모의고사 보면 이걸 딱 써놓고 제외되느냐 포함되느냐 지문이 나올 수가 있어. 근데 여러분 그 현실적으로 우리가 보통 이렇게 네 개만 가지고 가면 판단이 좀 어렵다는 거지. 과거 규정이 있어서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그다음에 어린이 놀이터는 또 제외한다고 되어 있죠. 바로 이런 것들은 앞에 왔던 바닥 면적과 연계에 대해서 내용을 조금 이해를 하시는 부분이고요. 자, 그럼 봅시다. 여러분들이 지금 지금 우리가 지금 이렇게 두 개의 동으로 구성된 건축물이 있습니다. 똑같은 건축물의 모양입니다. 그러면서 이 건축물에 있어서의 용적률이 얼마인가라는 그런 형식의 시험 문제가 있다고요. 바로 그걸 제가 지금 설명을 좀 드려볼까 싶어서 하는 겁니다. 자, 대지 면적은 일단 오백 제곱미터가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각 층 바닥은 이백 제곱미터로 설정이 됐답니다. 그러면 지하층부터 해서 이제 육 층까지 층수로서 이렇게 각 층 바닥이 이제 이백 제곱미터라는 거죠. 그러면서 자, 일 층은 주차장으로 쓰고 있네요. 보니까 일 층은 둘 다 주차장으로 쓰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됐었을 때, 이렇게 됐었을 때 이 건축물의 용적률이 얼마인가라는 그런 형식의 시험 문제가 나오는 거죠. 자, 공법도요, 우리가 그 계산하는 그 수식 문제라고 그러는데요. 계산하는 형태의 문제가 두 문제가 구성이 돼 있어요. 한 문제는 국토계획법에서 어떤 이제 용도지역이 주어졌을 때 그 땅 안에 건물을 짓는다면은 최고 크기 얼마까지 지을 수 있습니까? 라는 문제가 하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건축법에서 이렇게 건축물을 줘요. 건축물을 지어놓고 이 건물의 용적률이 얼마냐, 또는 경우에 따라서 증축이 가능하다면 얼마까지 더 증축할 수 있느냐, 이런 식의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결론은 같아요. 연면적 계산하는 거라니까. 연면적. 연면적을 알게 되면 모든 걸 푸는 문제가 되는 거니까. 바로 그런 형식인데, 다만 이제 그렇게 두 문제의 수식 문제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뭐 강의 시간에 제가 이제 그렇게 여러분에게 이제 말씀드릴 겁니다. 계산 문제라고 하지 마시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암산 문제입니다라고 표현합니다. 아, 계산 문제라는 게 여러분들이 개론 시간이나 세법 시간에 그 계산기 두드려가면서 문제를 푸는 걸 계산 문제라고 그러는 겁니다. 여기는요, 그냥 머릿속으로 푸세요. 그냥 머릿속으로. 그 정도로 문제가 단순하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문제는 여러분이 놓치시면 안 되죠. 어쩌면 출제위원들께서 여러분이 맞히라고 주는 문제니까. 문제 유형만 조금 아시면 되는 거예요. 아주 계산 방식이 간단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제 조건이 주어진 상태에서 이제 이 건물에, 이 땅에 지어진 건물의 용적률이 얼마냐라고 물어보는 형식이 되는 거죠. 자, 용적률은 대지면적 대비 연면적의 비율을 말하게 됐던 것이고요. 자, 이제 계산 한번 들어갑니다. 지하층은 연면적에는 포함되지만 용적률 산정, 용적률 문제니까 뭐 연면적을 빼줘야지. 지하층 면적을 빼란 얘기죠. 그 다음에 지상 일 층이 주차장으로 쓰고 있다면 이것도 연면적에서 빼는 거죠. 그러면 남아있는 거 한번 계산합시다. 이, 삼, 사, 오, 육, 오 개 층이네. 오 개 층. 오 개 층의 바닥이 이백이랍니다. 그럼 얼마죠? 천이 되겠네. 천이. 천이 되고 연면적이 이제 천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리고 나서 대지 면적이 오백입니다. 그럼 오백분의, 오백분의 천이니까 자, 저 이게 천이 나오는 거죠? 연면적이. 그럼 오백분의 천이니까 용적률이 얼마가 되는 거예요? 이백 퍼센트. 자, 저 이동이라고 합시다. 이동이 이백 퍼센트라고. 근데 지금 이 건물이 똑같은 건물이 두 개 동이 있다면서요. 그럼 우리가 용적률을 산정할 때는 일개 대지 안에 건물이 여러 개 있다면 그 여러 개를 다 더하는 겁니다. 그 더해서 최종 용적률이 나오는 거라고요. 그럼 여기가 지금 이제 이백 퍼센트라면 여기도 이백 퍼센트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된다? 사백 퍼센트가 되는 거죠. 이 땅에 지어진 건축물 용적률이 얼마냐면 사백 퍼센트 그렇게 표현하면 되는 겁니다. 두 동이 있으니까 두 개를 계산 같이 하면 된다 그 얘기입니다. 복잡하게 판단하지 마시고. 자, 이런 형태로 해서 우리가 이제 어, 연면적 용적률 산정에 관한 내용들, 이런 것도 하나의 우리가 이제 그 수식 계산하는 형식의 문제인데 여러분 한번 풀어보시라고 좀 설명을 좀 상세하게 드렸어요. 이런 내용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죠. 자, 이제 그 다음에 건물의 이제 높이 산정인데요. 우리가 이제 처마 높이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데요. 지표면부터 건축물의 지붕틀, 지붕틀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지붕틀이라고 합시다. 지붕틀이 있고 이와 비슷한 수평재를 지지하는 벽 깔돌이 기둥 등이 상단까지 높이로 한다라고 돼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기둥이 서고요. 기둥 위를 연결한 보라고 그런다고, 보. 그러면 기둥 끝부분, 그 보가 놓이는 위치를 우리가 이제 처마 높이라고 말한다, 그 얘기입니다. 지붕틀도 마찬가지로 기둥 위에 보가 있고 보 위에 지붕틀이 얹혀질 거니까 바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처마 높이의 의미가 그 높이를 말하구나, 그렇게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반자 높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보통 천장의 의미로 여러분 이해하시면 됩니다. 집에서는 이게 반자라고 쓰고 있는데 방의 바닥면으로부터 반자까지 천장까지 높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때 여기도 나와 있네. 어, 반자 높이가 서로 다르다면은 이제 면적 비율에 따라서 가중 평균 높이로 계산하라는 거죠. 높낮이가 다르면 무조건 가중 평균 계산한다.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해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층고라는 표현 나옵니다. 층고라는 것은 건축물의 일계층의 높이를 말합니다. 여러분은 어디 뭐 앉아 계신다고 합시다. 여러분이 밟고 계시는 바닥 그 윗면부터요. 그 위층에 똑같은 구조라고 가정하시고 위층의 바닥 윗면까지입니다. 거기를 가지고 우리가 층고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럼 면적 계산할 때 이걸 왜 반대로 지금 여기 층의 층에서 아래층의 그, 여기 천장에서 아래층의 천장이라고 표현하지 않느냐라는 거죠. 그거 막 같은 의미가 되는데 왜 그러면 위층 바닥이 윗면이라고 쓰는 건데, 여러분들 건물이 되려면은